다행히 삼월에 급여는 들어왔어요. 하지만 사월 급여가 문제였습니다. 체불로 퇴사했다고 그러면 왜 그런 회사를 갔냐며 또 지원자를 탓한 이 나라 기업 현실. 아, 글쎄, 이거를 근데 그 사람의 부주의나 그 사람이 부족했다라고 보진 않아요. 게임잡에서 커뮤니티에서 업계썰 요거를 볼 건데, 요게 재밌는 것들이 많더라고. 재밌다고 보기보다는 궁금한 것들이나 여러분이 알고 싶은 그런 이야기들이 좀 있는 것 같아서 요거를 좀 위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울주의, 아니 뭐 우울할 것까지는 없고요. 임금 체불 두 달째 정말 화가 납니다 라는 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올해부터 회사가 좀 이상하긴 했습니다. 이월 달에 임금 체불이 이 주 정도 있었거든요. 보통 근데 이게 임금 체불이 있으면 처음에는 뭐 한 삼 일, 그 다음 달은 일주일, 그래서 조금씩 늦어지면서 이렇게 이 주가 되고 한 달이 되고 이런 식으로 돼요. 저도 한번 겪어봤거든요. 근데 아마 이 회사도 아마 그랬을 가능성이 높아요. 회사에서는 우회 상장으로 인해서 월급 지급이 조금 오버되어 지급된다는 공지하며 뜬금없이 여러가지 당근을 던지더라고요. 일단 그때는 이 주 뒤에 월급이 들어오긴 했습니다. 오, 들어왔네요. 그래도 한 번에 지급되지 않고 삼 일에 걸쳐 나눠 지급했습니다. 불안하죠. 하지만 아무리 생각해도 공지에 얘기했던 내용들은 지키지 않아서 삼월부터는 슬슬 이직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당장 월급도 못 주는 회사가 일괄 연봉 협상은 뭐고 사옥 이전은 뭐고 유람선 워크샵은 뭐란 말인가요? 말이 안 돼 보였습니다. 아, 이런 것들을 주면서 그만두지 말게 이렇게 붙잡아 두려는 그런 이야기를 했네요. 이거를 할지 안 할지는 모르겠지만 다행히 삼월에 급여는 들어왔어요. 하지만 사월 급여가 문제였습니다. 월급날이 매일 매월 오일이었는데 오월 오일은 공휴 이름으로 보통의 사, 오월 사일에 지급되는 점은 아들, 아, 다들 아실 거예요. 만약에 월급날 일요일이다 그러면 금요일날 나와요. 이틀 전에. 그런 식으로 하는데, 그런데 사 일 퇴근 시간이 되어도 공지가 나오지 않더라고요. 그리고 오월 육일 목요일이 되었고 결국 급여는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다시 공지에서 급여 미지급의 이유는 급여 프로세스 미숙으로 인해 십일, 십사일 지급이었습니다. 황당했습니다. 일 년 반이 넘어가려는 회사가 급여 프로세스 미숙이라니요. 이거는 좀 말이 안 되죠. 밀리는 거 자체가 그것뿐만 아니라 사람들이 일에 집중을 못해요. 이거 당연하겠죠. 어떻게 보면 이게 어떻게 될지도 모르고. 그래서 회사는 어떻게 해서든 계속 행복회로를 돌리면서 최대한 붙잡게 하면서, 왜냐면 일이 끊기면은 바로 다 불스톱이 돼버리니까 자기들은 더욱더 그 돈을 지급하기가 힘들겠죠. 그러다 보니까는 그거를 잘 안 알려주려고 합니다. 이쯤 되면 참기가 힘들었습니다. 회사가 우회상장을 핑계로 직원들을 농락하고 있는 거라고 밖에는 보이지 않았습니다. 역시나 오월 넷째 주에도 다섯 주에도 지급이 되지 않았습니다. 결국 도저히 참지 못하고 퇴사를 했고 다른 사람들 줄줄이 퇴사 러시를 시작했습니다. 보통 한 달이 미지급되면은 많은 사람들이 나갑니다. 한 달이 어느 정도 그 데드라인 같은 느낌이 있어서 어 이미 한 번 밀리기도 했고 또 밀리니까 이제 사람들이 나가버리는 거죠 이제. 음. 그렇다고 돈을 못 받는 게 아니고 이거는 뭐 노동청에 신고해서 받을 수 있는 부분입니다. 물론 어떻게 해서 꼼수를 부리면은 힘들 수도 있는데 뭐 아무튼 받는 게 맞아요. 그리고 오늘 역시 임직원 일부 코로나로 퇴소하지 못해 다음 주에 지급된다고 공지를 또 했네요. 참 이제는 도저히 참기 힘들어 노동부 진정서를 준비 중입니다. 취준생분들이나 돈이 급여, 급하여 어디든 들어가셔야 할 부분들 분들은 회사의 정보를 꼼꼼하게 찾아서 취업 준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만약 스타트업을 들어갔는데 월급 지급을 제대로 못 해줄 것 같다 싶으면 저처럼 되지 마시고 얼른 이직 준비하세요. 회사는 직원들의 미래를 책임지지 않습니다. 마지막 말은 공감이 돼요. 아무튼 어려워져서 그런 거겠죠. 좀 안타깝네요. 모든 게임 회사도 좀 잘 돼가지고 뭐 아예 막 이렇게 뭐 일확천금까지는 아니더라도 회사가 좀 굴러갈 수 있, 있게끔 수입이 좀 있, 있어야 어, 거기에 들어간 분들도 안정적으로 월급을 받고 다닐 수 있었을 텐데 이런 거 들으면 좀 안타깝긴 합니다. 저도 이월쯤에 월급이 이 주 정도 밀렸는데 지금 한 달치가 밀리는 상태로 원래 계약한 급여일과 완전히 다른 날짜에 급여가 들어옵니다. 아, 갈만한 곳도 마땅치 않아서 계속 다니는데 고통스럽네요. 아, 이럴 때는 확실히 다른 데를 일단은 좀 찾아야 되는 것 같긴 해요. 한 달 정도 밀렸으면은 뭐 바로 나가는 게 좋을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일단은 좀 안정적으로 다른 갈만한 회사가 있는지를 서칭을 좀 미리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체불로 퇴사했다고 그러면 왜 그런 회사를 갔냐면 또 지원자를 탓한 이 나라 기업 현실. 아, 좀 안타깝다. 이 회사를 왜 나가셨냐고 물어볼 수 있거든요. 그 다음 회사에서. 임금 체불 이거를 이야기하신 분이 되게 많아요. 근데 그게 솔직히 그 사람 탓이 아니잖아. 자기가 원하지 않게 나간 건데 그걸 그 사람을 탓할 수 없지만 글쎄 이거를 근데 그 사람의 부주의나 그 사람이 부족했다라고 보진 않아요. 하신 면접관들도 다 어차피 회사원이기 때문에 그런 거는 이해를 합니다. 그래서 뭐 이런 거에 대한 두려움은 없어도 될 것 같고요. 잘하셨어요. 월급은 한 번 밀리면 답이 없어요. 회사에서 배째라 시전하기 전에 그나마 임금 지급할 여력이 있고 의지라도 있을 때 빨리 노동부 통해서 받아내는 게 최우선이에요. 제발 월급 밀리는 조짐이 보이면 바로 나오세요. 이직 준비 퇴사하고 하세요. 아, 이분은 그냥 퇴사하라고. 눈치 빠른 사람은 밀리기 시작한 시점에 바로 짐 싸서 나옵니다. 진짜 밀리기 시작했을 때 퇴사하면 퇴직금 못 받습니다. 퇴직금이 문제예요. 퇴직금. 퇴직금 같은 경우에는 못 받으신 분들 꽤 많이 봤어요. 회사가 엎어져가지고. 퇴직금이라고 하면 뭐 일 년 넘으신 분들은 그나마 좀 부담이 없, 부담 없진 않지. 십이 개월을 일하면 한 달 월급을 이렇게 주게 되어 있거든요. 이 년 일하면 두 달 월급. 음, 그러면 한 십 년 일했다고 하면은 열, 십 개월의 월급을 퇴직금으로 받는 건데, 이거를 십, 십 년 일하신 분들이 만약에 퇴직금을 못 받는다면 엄청나게 큰 거죠. 갑자기 불안한데 나? <laughs> 얼라이언스를 위하여. 아니, 얼라이언스를 위하여 왜 나와? 스타트업들은 운영하다 보면 어려운 고비들이 오는 경우가 많죠. 근데 정상적인 회사는 어려운 사정이 있으면 솔직히 직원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양해 구하고 의견을 수렴해서 대안을 만들어서 함께 고비를 넘기는 경우도 많습니다. 제가 세 번, 네 번째로 갔던 회사인가? 그 회사는 솔직히 그걸 이야기하고 바로 다음 달에 못 줘서 그런 게 아니고, 그러니까 계속 이렇게 하면은 돈을 못 줄 것 같다. 그래서 미리 말을 하고 정리를 조금씩 조금씩 했어요. 예. 그래서 한, 한 명, 두 명 이런 식으로 퇴사하면서 그나마 위험을 극복하고 다음에 좀 매출이 있었을 때 또 다시 회사를 키우고, 결국 그 회사는 없어지긴 했지만 회사가 어렵다 하면은 그때는 충분히 공감을 하니까 나갈 수는 있어요. 그리고 뭐 이렇게 나가게 되면은 실업급여도 받을 수 있고, 그래서 나름 어떠한 기회들이 있는데 문제는 그거지. 돈도 못 주는데 계속 붙잡고 있는 거. 붙잡고 있으면서 일은 시키고. 임금체불 사 개월 결국 나왔고 회사 알아보고 있어요. 망할. 아이고, 사 개월이나 계셨어? 알겠습니다. 좀, 좀 우, 너, 어, 처음부터 너무 우울했나? 임금체불에 관한 글이 있어가지고 한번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이런 회사들이 여러분도 아마 겪게 되실 거예요. 저도 한번 겪었고, 물론 저는 어떻게 보면은 잘 끈, 돈도 다 잘 받았는데 이런 경우가 좀 은근히 있어요. 어, 막 미치도록 많다고 하기는 좀 그렇지만 은근히 있기 때문에 여러분도 어떻게 보면 겪을 수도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한번 글, 글로나마 이렇게 말씀드렸고요. 원화가 현실이고 뭐, 뭘까? 좀 무서운데? 이거, 이거 한번 클릭해 볼까요?